퇴직연금 부담금에 대한 세무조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퇴직금 추계액을 줬죠. 삼억 이천을 줬습니다. 그 다음에 퇴직급여 충당금 내역 줬네요. 기초 퇴직급여 충당금 삼천만 원, 아, 그 다음에 퇴직급여 충당금 부인액이 아, 육백만 원. 결국 우리의 기초 세무상 퇴충잔액은 이천사백만 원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리고 퇴직금 지급액은 이천만 원. 결국 요것에 대해서는 퇴직급여 충당금으로 상계했다고 되어 있죠. 그리고 퇴직연금 수령액은 사백만 원이다. 결국 퇴사하면서 퇴직연금 수령한 게 사백만 원이죠. 결국 이것은 손금산입됐던 거 어떻습니까? 손금불산입하면서 유보 취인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퇴직연금 현황 기초금액이 이억 삼천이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 이억 삼천까지 기신고 손금 산입된 금액이 이억 삼천이다 이렇게 했죠. 그래서 단기 퇴직연금 불입액은 오천만 원이다 이렇게 했어요. 그럼 우리 아, 퇴직급여 충당금에 대한 T계정하고 퇴직연금 운용자산에 대한 T계정을 그리실 줄 아셔야 됩니다. 먼저 퇴직급여 충당금은 결국은 기초금액 삼천만 원에서 지급액이 이천만 원이죠. 설정액은 별도 없으니까 제로. 결국 기말 잔액은 아, 천만 원이에요. 근데 유보 금액이 얼마입니까? 육백만 원 중에서 사백만 원이 손금 취인됐죠. 따라서 이백만 원이 잔액이 되는 거예요. 결국 세무상 퇴충 잔액은 팔백만 원이 되는 거죠. 그리고 퇴직연금 운용자산, 아, 여기 보시면 이억 삼천이 기초금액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지급했다고 그랬죠. 사백만 원. 그리고 납입금액이 오천만 원 이렇게 했죠. 결국 기말잔액이 이억 칠천육백이 되는 겁니다. 결국 지급했을 적에 이것은 어떻습니까? 우리 손금 불산입하죠. 결국 퇴직급여 충당금으로 준 거죠. 결국 이때 우리 손금산입 마이너스 유보로 출연해준다는 거 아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요 납입금액이 오천만 원이 손금산입 여부를 검토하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러면 아, 그림을 그려서 보도록 할게요. 전체 추계액이 얼마입니까? 삼억 이천이죠. 이 중에서 세무상 퇴충잔액이 팔백만 원 구했죠. 아, 그러면 이제 아, 퇴직연금 한도액, 전체 한도액이 삼억 천이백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떻습니까? 기손금 산입액이 어, 어떻게 기초금액에서 지급액을 차감한 이억 육, 이억 이천육백만 원이 되는 거죠. 결국 단기 손금 한도액은 팔천육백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얼마 납입했어요? 오천만 원을 납입했죠. 따라서 요건에 대해서 손금산입 한도 내에 있는 거죠. 따라서 손금산입 우리 퇴직연금 부담금 오천만 원 마이너스 유보로 우리 세무조정 하시면 되는 겁니다. 결국 우리 퇴직연금 부담금에 대해서는 T계정을 잘 그리시고 요거 기본적인 논리만 하시면 쉽게 풀 수가 있어요.